칩스앤미디어가 구글 티피유를 뚫었다. 아, 이제 수주할 것 같은 게 아니고요. 수주를 완료했어요. 차세대 맞춤형 엔피유 웨이브 N 브이투를 공개했다. 비디오 아이피 설계 전문가 칩스앤미디어가 엔피유 아이피인 웨이브 N 브이투 출시를 마쳤다. 네, 준비를 마쳤다. 연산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사물인터넷, 카메라, 자동차, 모바일, 엑스알, 주요 전방 시장에 즉시 적용할 수 있대. 이게 언제 나왔었죠? 올해 이월 달에 나왔었어요. 예. 이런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 모든 안드로이드 전자기기 기반의 기기에 접목시킬 수 있는 비디오 코덱 아이피 지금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 이 제품을 마쳤대. 예. 개발을 끝내고 구글 티피유에 기존에 있는 칩에 이제 공급을 한대. 그리고 나서 지금 앞으로 차세대 칩에도 공급을 하겠대요. 예. 지금 전세대, 전세대 대비 연산 능력, 전력 효율이 크게 향상된 구조로 이제 최신 AI 비전 기능을 안정적으로 지원한다. 그래서 지금 쭉 글로벌 지금 주요 기업들하고 이 웨이브 엔 투 기술 제공을 논의 중에 있다. 아니 그냥 글로벌 기업들. 퀄컴도 되겠죠. 예. 퀄컴에도 아이피 공급하는 기업이니까. 예. 그냥 글로벌 기업들과 이 웨이브 엔 투 기술을 제공을 논의 중에 있으며 AI 알고리즘 파트너와 함께 다양한 지금 솔루션도 개발하고 있대. 그래서 AI 수요가 빠르게 지금 증가하는 시점에서 다양한 전방 시장을 동시에 대응할 수 있는 전략 제품이야. 이번 출시를 통해서 엔피유 아이피 사업의 두 번째 성장축을 확보하고 글로벌 고객 기반 확장을 가속화할 것이다.